대한민국 법조사상 최악의 허점 불공평 사례가 발생할 위기에 놓였다. 윤석열 대통령은 십이 삼 비상계엄을 이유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은 선고만 앞둔 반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다섯 가지 재판은 조기 대선 결과에 따라 올스톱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다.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 모두 불법 또는 이에 준하는 행위를 근거로 형량을 부여하거나 자격을 정지시키는 등 불이익을 주는 것이다. 그런데도 이재명 대표는 헌법 제팔십사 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는 규정에 따라 대통령만 되면 자신의 모든 재판이 중단된다고 주장한다. 이 대표의 주장대로 된다면 중대한 허점이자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드는 불공정이 아닐 수 없다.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은 고 이재명 대표 재판은 스탑. 정치와 대통령 선거를 졸지에 도박판으로 변모시키는 것이다. 국민들로 하여금 도저히 승복 못하도록 만들고 심각한 국론 분열과 국가적 혼란이 불보듯 뻔하다. 선거법 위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삼월 이십육일이다. 이 대표가 대법원에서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국회의원직을 박탈당하고 향후 십 년간 공직선거 출마가 불가능해진다. 대선 출마 자격을 상실하는 것이다. 다음 달 이십육일 서울고법 형사 육 이 부부장 최은정 이예슬 정재호 심리로 열리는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무죄가 나오지 않는 한 이 대표의 형량이 벌금 백만 원 미만으로 줄어들 가능성은 희박하다. 항소심에서는 일 심보다 형량을 줄여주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렇다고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 벌금 구십만 원으로까지 감경되는 경우는 없다. 하지만 이 대표 본인과 민주당은 꿈쩍도 않는 모습이다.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다. 우선 대법원 재판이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정에 따른 조기 대선 이전에 끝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것이다. 헌재의 윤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 선고는 삼월 중순쯤으로 예상되고 있다. 윤 대통령이 탄핵될 경우 헌법에 따라 두 달 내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한다. 조기 대선은 오월 중에 치러지는 것이다. 하지만 대법원이 선거사범 재판에 대해 적용하는 육백삼십삼 원칙 일 심 여섯 개월, 이십삼 심 세 개월 이내에 선고를 따른다고 해도 이 대표의 선거법 사건 대법원 확정은 유월 말이다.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대선에서 이 대표가 당선되면 선거법 위반 사건을 포함한 다섯 개의 재판이 모두 중단된다고 주장한다. 이 대표는 지난 십구일 엠비씨에 출연해 대통령에 대해서는 형사재판이 정지된다는 게 다수설이라고 했다. 재판이 중단되지 않으면 이 대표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혐의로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그날부로 대통령직을 상실한다. 선거법이 아닌 다른 사건도 징역형 이상이 확정되면 마찬가지다. 이 대표와 민주당이 그들에게 유리하게 아전인수격 해석을 하는 것은 헌법 팔십사 조의 규정에 소추라는 단어 때문이다. 이 대표와 민주당은 소추라는 개념을 수사재판으로 해석해 재판이 중단된다고 우기는 것이다.
반면 다수의 법학자와 법조계에서는 소추는 기소만을 의미할 뿐 재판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지적한다. 이제 와서 왜 헌법에 기소면 기소, 재판이면 재판이라고 분명히 표기하지 않고 소추라는 단어를 사용했는지 따져봤자 소용이 없다. 단 한 가지 방법은 대법원이 최대한 빨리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확정 판결을 내리는 것이다. 아니면 대법원은 대통령 재임 중에도 재판이 진행되는 것인지 중단되는 것인지라도 밝혀야만 한다. 대법원이 이 대표의 형량을 조기에 확정하거나 대통령 당선 시 재판 중단 여부를 분명히 하는 것은 국민적 선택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. 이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됐는데도 선거법 위반, 대장동 사건, 대북불법송금 혐의 사건 등의 재판이 계속된다면 임기 중 대통령직을 박탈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.